자, 선수입니다. 원악마 차림 갈게요. 자, 상대분 후수 기마 이런 분입니다. 네. 자, 상대 진마 쪽에 조를 열고 거의 정석화 되어 있습니다. 마신추. 자, 포 한번 넘고요. 자, 상대분은 기마 심포진. 예, 좋아요. 자, 그 단단한 장기의 최고봉인데요. 자, 변형 자원악마로 한번 응해 보겠습니다. 선수 변형 그 자원악마인데요. 자, 원악마 장기 특징 좀 보자면은 그 단단함을 자랑 그 하고 있는데, 아, 차가 이 빠진다. 자, 마가 그 나간다는 뜻이고요. 그 상이 나오겠습니다. 그런 뜻이 좀 강하죠. 그 양득 하기 위해서 또는 차가 이렇게 올랐습니다. 두 가지 이제 볼 수 있는데요. 자, 상이 나오면 알기 쉽게 한번 띄우겠습니다. 자, 차가 나오면은 자, 끝에 줄 하나가 그렇죠. 이 약점이 좀 되는데 그때는 이 원악마 그렇습니다. 지금 같죠. 자, 원악마 형태 갖추는 게 중요하고요. 그 상대분 아주 후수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그 저돌적인 그 행마로 그 나오시네요. 네, 그 당장 상으로 이 칠수가 있으니까요. 이 당연히 한번 띄워야죠. 자, 여기 한번 띄우고, 그렇게 하고 이 마종도 한번 나오겠습니다. 자, 상보다 이 마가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요. 자, 한번 띄우겠습니다. 자, 올렸을 때 변한데요. 이 굉장히 이 저돌적이에요, 상대분. 자, 마가 나온다 아니면은 이 포를 이렇게 위협을 한번 준다. 그러네요. 자, 일단은 일감자리가 이 자리죠. 이 손에 이제 안 보기 위해서. 자, 여기 갔을 때. 자, 설마 이런 자리 미나요? 아, 그냥 그 침착하게, 예, 이 거기까지만 그 하고요. 자, 포 한번 넘고요. 자, 쉽게 한번 두겠습니다. 그 당장 이 면포가 뭐 말을 친다 이런 수는 두지 않을 거라 이제 보고요. 아, 야, 그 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뭐 꺼릴 김이 없다. 자, 약간 좀 변칙적으로 운영을 그 하겠습니다. 자, 다시 얘기해서 이 띄운다는 뜻이고요. 자, 선수 숄더를 수비 한번 가겠습니다. 아, 그 결국에 대차입니까?
자, 이 올리고요. 이 침착이에요. 예, 좋습니다. 이 차 한번 쉬고 기회가 있을 때, 자, 빠지게 만들고요. 네, 차교확. 자, 상이 다시 한번 나가서요. 자, 포가 다시 한번 넘고, 아, 이 다시 온다. 아, 여기는 양보 이제 못하겠습니다. 아, 다시 한번 갈까? 아, 이 상대분이 이 반복수 걸린 것 같죠? 아, 그러네요. 아, 반복수 걸렸다. 아, 이 고의로 이렇게 둔 건지 아닌데, 아, 죄송하네요. 야, 이 그렇게 둔다. 차를 이렇게 다시 한번 줬고요. 자, 가능하죠? 이 포가 있으니까. 자, 이 마가 이 뜬다. 아, 진짜 이 강수인데요. 아, 아닌가? 자, 모았을 때 마가 뜬다. 야, 이 진짜 마 한번 뜨겠네요. 자, 모으면은. 자, 그 포를 넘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, 멱을 이렇게 맞고. 자, 지금은 이렇게 한번 모아줄 필요 있고요. 자, 차가 이 빠지면요. 자, 상대 주문이 먼저 잡아달라는 얘기죠. 자, 차가 빠지는 게 정수를 이제 보입니다. 네, 그 차로 취하고요. 자, 달리 두면은 마가 움직이고 좀 위험 부담이 좀 있고요. 네. 자, 알기 쉽게 포 한번 넘고요. 자, 여기를 이렇게 올린다. 이런 수 한번 노릴 수 있는데, 자, 올리고 올리겠다. 상이 있으니까 이 좋은 수를 이제 보이는데, 올렸을 때 마가 뜬다. 자, 반발이 좀 있나요? 자, 마 하나 내주고 잡는다. 야, 이 둘 수도 있겠는데. 살을 올리고 그냥 무난하게 포 한번 넘고. 자, 이 진행이 이제 어떨까 싶어요. 자, 이 그 기분 같아서 그 이런 자리 한번 올리고 싶기도 한데요.
자, 천천히 한번 두겠습니다. 아, 이 뭐 강공이에요, 이분. 야, 이 진짜 이 승부사네, 이분. 아, 이 때린다. 때리고 이 뛰는 맛이 좋다. 아, 그러네. 이 멋진 수네요. 아, 이 당했나? 그러네. 야, 그게 참 멋진 수다. 이 내려서야겠죠? 차가 잡죠. 야, 이 곤란한데? 그러네. 야, 이 겁나네, 이분. 자, 상을 이렇게 때리는 변화 이제 보고 있습니다. 그 말을 치면요. 그 차장의 상이 말을 잡다가 있고요. 자, 이거 어떻게 될까요? 이 변화가. 자, 때렸을 때, 예, 그 장군 잡았을 때, 자, 득을 좀 본 것 같긴 하죠, 제가. 예. 자, 아, 그렇죠. 이 상이 뜨고, 자, 이런 수가 좀 싫으니까요. 포를 걸고. 야, 이 멋진데? 자, 빠져야죠. 이 뭐 굳이 내줄 생각 없죠. 마가 뜬다. 여기에 따른 변화수 이제 보시는 것 같아요. 자, 일단 빠지고, 자, 살린 쪽으로 가야죠. 자, 기세로 이렇게 들어섭니까? 이 자리에? 오, 그러네. 아, 굉장히 저돌적이네요. 자, 장군 치면요, 안 틀기가 어렵고요. 아, 거기까지인가? 일단은 그 하포 이제 한다가 맞다고 봅니다. 이 마장 치면요, 그냥 뭐 가만히 이렇게 올리면 끝인 것 같고요.
10초 남았습니다.
자, 당장 뭐 여기 그 끼우지 못합니다. 상이 있죠. 아, 장군 사이 이렇게 올리면은 이 끝, 그 이제 아닐까요? 굉장히 저돌적이네, 이분. 자, 지금 이 상이 나온다. 이런 그 변화수 생각 할 수 있죠. 상대분이. 그 장군의 포가 작고 장군 나오죠. 아, 이 가능하겠네요, 이 수가. 야, 이 그거 뭐죠? 자, 일단은 중포 자리가 눈에 가는 자리입니다. 아, 차가 이 끼우겠다. 자, 집요하게 이 자리. 자, 넘겨야죠. 자, 포를 이렇게 거나요?
아, 튼다, 미리. 자, 장군 치는 부담이 좀 있겠죠. 이 상대분. 포장 한번 쳐야겠죠. 지금은. 자, 다시 가야겠죠. 아, 살을 이렇게 반다. 이거는 이렇게까지 둘 것 같지가 않아요. 예. 자, 이 공짜죠. 그때는.
10초 남았습니다.
그렇죠. 야, 차가 이 자리에 들어선다. 아, 이 좀 부담이 있네, 이수가.
10초 남았습니다.
다시 이제 갈까요? 야, 이 다른 수 한번 둘까 이제 하다가요. 자, 차가 여기 가면은 이 굉장한 부담이 있습니다. 아, 그런 식으로. 자, 지금 장군 치면은, 자, 트나요? 아, 예, 장군. 그거 잡았어요? 야, 그거 잡았네. 그거 못 잡을 줄 알았는데. 이 궁을 이렇게 틀지 않을까 좀 봤는데, 때리죠? 때리면은 끼운다.
10초 남았습니다.
자, 이거, 일단 자꾸 이제 한번 볼까요? 아, 그런 식으로. 일단은, 여기가 일감자리죠. 이 자리가. 끼우는 수가 있습니다. 예, 맞아요.
10초 남았습니다.
자, 끝으로 이렇게 다리 이렇게 놓는 게 조금 더 나을까요? 자, 포 한번 넘기 위해서. 자, 이 상대분 그 어디가 제가 이 급소다 그런 거 잘 알고 있습니다. 자, 어떻게 하면 내가 좀 불편하다. 아, 그래요. 자, 포가 다시 한번 넘을 생각인데요. 상대분 계속 한 방 노리고 있죠. 아, 이거. 이 말을 이렇게 한번 먼저 건드려 봅니다. 어? 야, 이 말을 내주고 살을 때리겠다. 자, 강수가 좀 나오네요. 그러네요. 내층 걸음이죠. 자, 말을 안 잡기가 어렵고요. 장군, 상이 뜬다. 이 상이 뜨는 게 어렵겠죠?
10초 남았습니다.
아, 10초 남았다고요? 자, 때리고요. 자, 그렇죠? 여기까지. 자, 상 한번 나오고 싶은데, 자, 그렇게 이제 둘 수가 이제 없죠.
아, 그래요. 이거 어떻게든 상 한번 나오겠다. 자, 그런 의지가 좀 강합니다. 아낌없이 상장을 한번 칠까요? 자, 그 차를 한번 일단은 그 기본적으로 쫓아낼까요?
10초 남았습니다.
차를 이렇게 한번 쫓고요. 아, 그런 식으로. 자, 장군 치면 올라서야겠죠. 이 사 한번 때린다가 있고요. 자, 일단은요, 그 장군이 맞는 그림 같습니다.
10초 남았습니다.
거의 외길인데요. 자, 이 때렸을 때 그렇습니다. 이 때린다는 뜻이고요. 그 상이 이렇게 나오나요? 그렇죠. 그게 최선인데요. 자, 상장 한번 노리겠죠. 상대분은. 그냥 뭐 알기 쉽게 한번 이 때릴 수도 있고, 이 포를 이렇게 한번 걸 수가 있고요. 자, 상장 치면은 그냥 간단하게 막으면 끝이다. 그런 뜻이고.
10초 남았습니다.
자, 눈에 보이는 게 뭐 장군이 있긴 있는데, 자, 면포하면은 다음에 공격 수단이 없어 보입니다. 상대분은. 자, 면포 이제 하면은, 자, 이제는 뭐 차장 그 쳐봐야 그 천궁 그 하면은 그 다음 이제 없죠. 자, 그래, 수고했습니다.